재개발이 취소된 이듬해 창신동 일대는 도시재생 시범지역으로 지정이 됐습니다. 재생 사업 관련자들이 모여서 뭔가 점검하는데요.
딴 데는 안 가셨기 때문에 안 될지도 모르겠는데.
뭐 하시는 중이세요?
아, 예, 지금 그 안심귀가 서비스라고요. 이런 이제 동네를 이제 돌아다닐 때 요 안심이가 설치된 지역을 지나면 그 위치를 부모한테 자동으로 이렇게 전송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예요. 문자 메시지로 어디야 라고만 문자를 보내게 되면 얘가 이제 문자를 이렇게 받잖아요. 받으면 얘가 위치를 인식을 해서, 그러니까 아이가 뭐 이렇게 가방 안에 그 있다 하더라도 지금 요렇게 보내는 거죠.
위치를 위치를 이렇게 보내주겠.
원격 요청해서 위치를 보낸다.
그러니까 아이들이 스스로 자기 위치를 밝히지 않아도 뭐
그렇죠. 예.
부모님이 궁금할 때 어디야?
부모님이 그냥 어디야라고만 세 글자만 딱 쳐서 보내면 자동으로 그냥 아이 핸드폰에서 데이터가 어머니 부모님
자동으로 위치가 돌아오는
그렇죠. 예, 예.
폰으로 가니까 뭐.
저 컨트롤 박스 위쪽에
저기 위에 설치된 예, 검은색 고깔 모양.
골목이 많은 창신동 곳곳에 무선 통신기기를 설치해 귀갓길 가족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을 살피는 중입니다.
인데요. 확대를 해보시면 이런 식으로 지금 설치가 돼 있고.
예, 여기 전선도 좀 정비를 하고 있는 중인데요. 사실 전선.